저 안 아파요. 아저씨 만나려고 거짓말한 거예요.
학생들 왜?
고미자 아주머니 아시죠?
고미자 씨? 알지. 우리 병원에 정기적으로 검진받으러 오시던데. 근데 고미자 씨는 왜?
그럼 이 학생도 아시겠네요? 야, 진짜 잘못 건드렸어. 아,
아, 네, 안녕하세요. 안정우 강사입니다. 제가 네이버 지식인에 잠깐 들어왔어요. 저 관련된 내용이 있길래 들어와 봤는데요. 포토샵으로 숫자 좀 지워주세요 라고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뭐 밑에 보니까 스탬프를 이용해서 숫자 지우기 해가지고 다들 뭐 잘 지워서 올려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이렇게 올려놓은 것도 좋긴 하지만 저는 어떻게 지우는지 그 방법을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혹시 어, 공부하실 분들은 잘 참고를 하실 수 있도록 하세요. 제가 얘를 마우스 오른쪽 키 눌러서 어, 복사를 하고
저희가 원하는 건.
그리고 포토샵을 열어서요. 파일에서 New, 새로운 캔버스를 열어줍니다. 사백이십에 사백이십 정사각형 형태네요. 제가 조금 전에 복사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뜨는 거예요. 그 사이즈가. 그리고 오케이 누르시게 되면은 캔버스가 열리게 될 거예요. 어, 제가, 어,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따라하기 쉽게 설명을 천천히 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창이 열렸으면은 Edit에서 Paste 붙여넣기를 하시면 되겠어요. 단축키로는 컨트롤 V가 되겠죠. 그러면은 이렇게 예, 작업할 내용이 들어오는 걸 알 수가 있을 거예요. 네, 다 이렇게 다 됐나요? 여기까지 다 됐으면은 여러분들 툴박스에서 돋보기 툴을 선택해 줄게요. 하단에 있는 줌 툴을 선택을 하시고요. 그리고 옵션에서, 어, 플러스 선택이 됐는지 확인한 다음에 예, 작업하고자 하는 부분을 갖다가 클릭하시게 되면은 확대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손툴, 옆에 있는 손툴은 내가 원하는 예, 부분으로 이동을 시켜 줄 수도 있고요. 지금은 어, 모니터에 꽉 차 그런데 조금 더 확대를 해볼까요? 그러면은 네, 손툴이 이렇게 내가 필요한 부분으로 이동이 가능할 거예요. 작업하기 편하게 이렇게 크게 확대를 했고요. 그 다음에 어, 툴박스에 보시게 되면 올가미 툴이라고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올가미 툴을 선택을 해 보시도록 합니다.
섞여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를 선택하지 말고 일부분만 이렇게 좀 선택을 해 볼게요. 그 다음에 Edit 들어가시게 되면은 필이라고 있을 거예요. Edit Fill. Edit Fill에서 보시게 되면은 여기 컨텐츠 부분에서 Foreground Color라고 되어 있죠. Foreground는 앞에 있는 컬러고요. 백그라운드는 뒤에 있는 컬러예요. 밑에 밑에 보시게 되면은 Content Aware라고 있을 거예요. 얘를 클릭하시고 OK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러면은 어떻게 된다면은 내 주변에, 내 주변에 있는 그런 색상들하고 좀 비슷하게 이렇게 묻히는 형태가 만들어지게 된답니다. 그래서 한꺼번에 다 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조금씩 조금씩 선택해서 작업을 하시면 되겠어요.
의사 생활을 한 지 십 년 만에 처음으로 깨달았지. 십 대 소녀
네, 이렇게요.
열여덟 살 아버지의 순애구나. 친구할 수가 없었어. 그리고 어제가 세유학생 출산 예정일이었어.
그래서 선배가
네. 네, 어때요? 어, 쉽게 만들어지죠? 내가 필요한 부분을 선택을 하시고, 그리고 Edit Fill에서 Content Aware 선택한 다음에 OK 누르시면은 되겠어요.
여기요.
근데 여긴 조금 올라오죠. 그게 왜 그러냐면은 어, 여기가 여기도 가까워서 그래요. 예, 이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어, 부분적으로 있는 경우는 그렇게 작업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은 stamp tool, 도장 tool을 선택해서 어, 복사하고자 하는 부분을 Alt 키를 누르고 클릭해서 복사한 다음에 이렇게 예, 깔끔하게 예, 덮어 씌우시면 되겠어요. 예, 어때요? 깔끔하죠? 그 다음에 예, 이 부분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돋보기로 확대를 하고,
세우 선배 어제 죽으려고 했던 건 알아요?
그리고요 이렇게
어제
선택을 하고 Edit Fill에서 Contents Aware를 클릭해서 이렇게 좀 지우고,
자해했어요. 다행히 구했지만. 세우 선배가 뭘 그렇게 잘못했는데요?
모르면서 까불지 마.
모르는 건 오빠도 마찬가지일 테니까. 일단 읽어봐요. 세우 선배 그렇게 아픈 몸으로 쓴 거라고요.
네, 이렇게 해서 어, 지워 나가셔도 되겠고요. 그 다음에 Healing Brush Tool, Healing Brush Tool을 선택해서 사이즈 조절해 주시고 어, 나름대로 이렇게 예, 꾹꾹 눌러가면서
네 이름을 부르는 날이 오리라고는 상상도 못했어.
예, 너무 크게 만들어졌나 보다. 예, 실수했을 때는 컨트롤 Alt Z로 네, 실행 취소를 해 주시고,
네가 둘이를
네, 그 다음에 Healing Brush Tool, 예, Healing Brush Tool을 가지고 네, 일단은 Healing Brush Tool은 상처를 낫게 하는 건데요. 그 주변 브러쉬를 갖다가 네, 익혀가는 거예요. 일단은 얘네들을 갖다가 여기는 칼라가 너무 뭐랄까 좀 복잡하게 이어지다 보니까 그게 쉽지가 않네요. 그러면은 도장 tool로 Alt 키를 눌러서 주변에 예, 비슷한 톤을 복사를 한 다음에 이렇게 예, 채색을 해 나가시면 되겠어요. Alt 키를 누르고 클릭해 가면서
한 생명을 키우는 건 정말 큰일인데.
그걸 감당하지 못하면 죄를 짓는 거라고 하셨어. 아마 널 홀로 키우시면서 행복했던 만큼 힘드셨던 거겠지. 그날 수술이 끝나고 둘이가 없는 배를 끌어안고 울었어. 둘이가 가고 난 다음에 마음이 텅텅 비는 것만 같았어.
네, 뭐 이런 식으로 예, 지워 나가시면 되겠어요. 어, Healing Brush Tool, 그 다음에 도장 tool, 그 다음에 Content Aware, 여러분들이 상황에 맞춰서 그때그때 작업을 해 나가시면 되겠어요. 이렇게. 그리고 브러쉬 크기, 브러쉬 크기도 예, 적당하게 줄여 가시면서 작업을 해 주시면은 좋아요.
너에게라도 용서를 구하고 싶어. 창현아, 정말 미안해.
뭐 작품이다 보니까 남의 그림을 손대는 게 쉽진 않겠지만 전체적으로 보면은 뭐 그렇게 크게 어색하지는 않을 거예요. Healing Brush Tool, 도장 tool, 그리고 Content Aware 이 세 가지 도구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어요.